할렐루야. 이 새벽에 또 이 주님의 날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팔 장에서 아주 유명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런 구절을 봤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굉장히 많이 애용되지만 사실은 굉장히 오용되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어제 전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이 식당에 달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식당이나 기업이나 장사하는 곳에 달려서는 안 되는, 잘못 붙여져 있는 거. 혹시 혹시 은근히 말씀을 하실 기회가 있으면 떼라고 하세요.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여기는 하나의 조건이 붙어요. 무슨 얘기냐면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가로 열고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되냐면 네가 하나님 앞에 싹싹 빌고 회개하면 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지금 이 빌닷이란 사람이 욥을 정죄하죠. 네가 지금 이런 벌을 받는 것은, 심판을 받는 것은 네가 무엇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네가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네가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싹싹 빌고 회개하면 어떻게 된다? 지금은 네가 미약하지만 앞으로 창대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리고 이 빌닷은 어제 자신의 논리를 입증한다라고 하는 명목하에 부모된 아버지된 욥에게 해서는 안 되는 말을 했어요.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사 절에서 이런 말을 했죠. 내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다. 무슨 말이에요? 네 자식들은 죄 지어서 천벌받은 거야. 이거예요. 부모한테 해서는 안 되는 얘기예요. 응? 아무리 응? 그렇다 할지라도 부모 앞에서 네 자식들이 말이야 죽은 이유가 뭔지 알아? 죄 져서 그런 거야. 천벌받은 거야. 그것도 그리스도인이란 사람이, 믿는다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지금 이 아버지 된 욥에게 어? 해서는 안 되는 아주 극악무도한 잔인한 폭력을 가하고 있지요. 그 열 명의 자식들이 어떤 자식들입니까? 우애가 참 좋았어요. 그래서 자기 생일이면 다 형제들 초청하고 같이 축복해주고 같이 축하해주고 그런 자식들이었어요. 그 자식들이 모두 다 아주 반듯하게 잘 자랐단 말이에요. 신앙과 성품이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그래도 혹시나 아버지 마음에 아버지 마음에 이 녀석들이 잔치하다가 혹여라도 하나님 앞에 일말이라도 죄를 지었을까 봐, 맞춤형 번제를 드려주잖아요. 생일이 끝나면, 잔치가 끝나면 다 불러놓고 각자에게 맞는 그런 맞춤형 번제를 통해서 혹시라도 그들에게 죄가 있을까봐, 죄가 남아있을까봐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면서 사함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정말 금지옥엽이라는 말로도 표현이 부족한 그런 이 열 명의 자식들이 하루아침에 이유를 알 수 없는 광풍이 불더니 그냥 집이 폭삭 내려 안 주저앉아가지고 그 열 명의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깔려 죽었단 말이에요. 어찌 보면 이 그 욥이 자신의 어? 그런 어떤 생일을 저주하고 자신을 죽여달라고 어? 죽었으면 좋겠다고 라고 얘기를 했던 것은 자신의 몸에 난 그런 욕창도 욕창이겠지만 결국은 그런 생때 같은 자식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나니 어찌 보면 그 삶이 더 비천하고 비참하고 정말 궁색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다 두고 그렇게 시뻘겋게 드러난 생살에다 두고 그냥 소금을 갖다가 왕창 부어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믿는다고 하는 믿음을 가장한 폭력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조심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에게 우리가 믿음의 어떤 덕담을 할 때가 있죠. 기도해야지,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혹은 어? 뭐 그런 말 할 때가 있잖아요. 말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대상을 잘 봐야 돼요. 상황을 봐야 돼요. 그 사람의 상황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가운데 어찌 보면 이런 빌닷과 같은, 엘리바스와 같은, 뒤에 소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어떤 생각 없이 내뱉는 말 한마디가 오히려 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시험에 빠지게 하고 또 때로는 그것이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구 장, 십 장은 그 빌닷의 그러한 어떤 주장에 대한 이 욥의 답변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이 욥과 세 친구, 욥기에 있어서의 중요한 화두가 뭐냐면, 주제가 뭐냐면 하나님의 의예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공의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사실 그 말이 그렇게 우리한테는 썩 좋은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는, 그 공의가 가져오는 결론은 뭐냐면 절대로 공의하신 하나님은 죄를 인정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공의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세 친구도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은 공의하시기 때문에 공의하신 하나님은 죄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 분이시고, 그리고 네가 지금 죄값을 받는 것은 네가 뭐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고난을 받는 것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그, 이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 떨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감히 고개를 쳐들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어요. 그래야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게 힘든 거예요. 욥도 사실은 욥이나 친구들이나 인정하는 건 똑같아요. 뭐죠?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것은 인정하는데 욥 친구들이 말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네가 벌을 받는다는 것이고, 근데 욥의 입장에서는 이 너무나도 죽고 싶을 정도로 이 고통스러운 그러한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는 욥으로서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공의는 인정하겠어. 근데 이 정도까지 하셔야 돼? 이렇게까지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셔야 돼? 내가 그렇게 큰 죄를 지었나? 라고 항변하고 싶은 거예요. 제삼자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든지 정죄하고 말하고 그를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정작 고난을 당하는 사람은 그게 아닌 거야. 내가 이렇게까지 나쁜 놈인가? 하나님, 내가 이렇게까지 악당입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까지 죄를 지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 욥도 인정하는 거예요. 욥도 궁색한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욥도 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결코 의로울 수 없다는 걸 본인도 알아요. 알아요. 그러나 이렇게까지 하셔야 되나요? 이렇게까지 고통을 주셔야 되나요? 하는 어떤 절규고 그런 거죠. 문제는 뭐냐면 그거예요. 결국은 공의의 하나님 앞에 죄는 절대 설 수 없어. 설 수 없어. 그러나 이렇게까지 욥도 인정하지만 근데 뭔가 좀 아닌 것 같은 거야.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셨나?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이 이 정도로 이렇게 무자비하시고 아주 아주 뭐랄까 고지식하시고 이런 하나님이신가? 라고 지금 욥은 심각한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육 세기에 가면 이런 욥과 같은 똑같은 고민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마틴 루터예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결국은 공의의 하나님 앞에 동시에 생각하는 게 뭐냐면 죄예요. 인간의 죄. 공의하신 하나님 앞에서 보면 나는 끊임없이 죄인이거든. 그러니까 이 죄를 해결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고행도 해보고 또 그것도 안 되면 죄가 발견이 되면 신부 앞에 가가지고 다 고해성사해서 다 쏟아내지만 그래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공의 하나님 앞에 보면 여전히 나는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굉장히 괴로워했던 그런 죄책감과 싸웠던 인물이 바로 이 마틴 루터예요. 결국은 십육 세기 욥이었어요.
그런데 이 마틴 루터가 결국은 그 모든 죄책감과 죄의 짐으로부터 의로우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마치 채찍을 들고 있는 교장 선생과 같은, 매를 들고 있는 교장 선생과 같은 그런 하나님이셨던 그런 이미지가 갑자기 백팔십 도 바뀌어버리는 그런 순간이 있었죠. 그게 뭐였습니까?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굉장히 심오한 말씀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건 아주 간단해요. 그건 무엇이냐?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우심, 어떤 죄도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그 죄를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은 처벌의 목적이 아니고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법은 사람을 죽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거꾸로 뭐 하는 것이다? 하나님, 사람을 살리는 것이에요. 아멘이시죠? 이거를 깨달은, 어찌 보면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만, 그러나 루터는 그러한 죄책감과 죄와 가시밭에 가시가 어? 시뻘겋게 돋아있는 그 장미밭에 자신의 몸을 뒹굴면서 피투성이가 되면서까지 싸우고 포기하지 않았던, 하나님을 붙들고 싸워서 결국은 그가 깨달았던 복음이 뭐냐면 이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결국은 하나님의 공의는 뭐냐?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를 저주하거나 우리를 책망하시거나 우리를 어? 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를 살리기 위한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공의는 뭐냐? 은혜다. 하나님의 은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뭐냐? 하나님께서는 당신 스스로 우리를 의롭다고 만들어 주시는 분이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무엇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시고 결국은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 근데 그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완벽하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그러한 해방과 자유의 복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이해가 되지 않고 어, 조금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그냥 제껴놓거나 에이, 믿으면 되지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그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싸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이것이 이런 어떤 질문들에 대해서 하나님, 이것이 어떤 뜻입니까? 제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깨닫게 해주십시오. 알게 해주십시오. 마틴 루터가 그랬던 것처럼 지금 욥도 마찬가지. 이제 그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결국 이 루터가 깨달았던 것을 결국은 욥도 마지막에 가면 깨닫게 되지요. 그 답이 뭐예요? 주께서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다. 이 답을 얻기까지 욥은 긴 투쟁과 긴 싸움과 외로운 그런 싸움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 가운데 이런 아름다운 그런 거룩한 믿음의 투쟁과 싸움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한 가지 질문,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결국은 연구하고 그러한 어떤 결론이 루터의 종교개혁이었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정말 씨름하는 야곱과 같이 루터와 같이 욥과 같이 그렇게 말씀을 가지고 씨름하며 나아가게 될 때 정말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은혜를 나의 것으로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